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무주택 청년 월세 지원 사업 무조건 신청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주택 청년 월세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경제정책 방향에서 나온 내용이고 3년간 사업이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22 꼭 알아야 될 청년 정책에 또 들어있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월세 지원에 해당되는 사람은요, 혼자 거주하거나 저소득자에게 지원이 되고 나이는 만 19세에서 34세까지입니다. 그리고 또한 군대를 다녀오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39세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만으로 치는 거니까 올해 41살인데 생일이 안 지났다. 그래도 청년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이름이 뭐 청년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아, 나는 청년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무심코 지나가기보다는 본인 나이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이제 청년의 범위가 되게 넓어졌기 때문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월세는 최대 20만원씩 1년간 월세가 지원됩니다. 월에 20만원씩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대학생이나 아니면 취준생, 직장인들, 저소득인 경우, 그리고 특히 직장인 중에 살짝 쉬고 있다거나 연소득이 적을 때, 이럴 때 지원금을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집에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어 있어야 하고요. 전입신고도 완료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금액 제한이 어느 정도 있는데요. 임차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그리고 월세 60만 원 이하까지만 금액 제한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 돈보다 높으면 신청이 안 돼요. 예를 들면 이제 서울이 월세가 60이 넘는 곳이 되게 많거든요. 요런 곳 고려를 하셔야 되고, 높으면 신청이 불가하니까 이 방법으로는 보증금을 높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1000에 70이다. 그러면 보증금 자체를 높여서 월세를 낮추는, 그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월세를 지원받는 방법도 나쁘지 않다. 이 금액 제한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월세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생애 최초 딱 한 번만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이 사업이 이번에 3년 동안 지원이 될 예정이니까 3년 안에는 한번 지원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청년 월세 지원 사업 정말로 소금틱하다, 정말로 쏠팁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지원 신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세 지원 사업은 2022년부터 3년간 시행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3년 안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1년간 지원이 되니까요. 물론 다 주는 건 아니고요. 청년의 이제 소득 기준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청 인원에 제한이 있어요. 해당 인원 안에 들어야 되고요. 이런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각 지역별로 주거 포털 사이트에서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홈페이지를 계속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역별로 있거든요. 이게 서울 주거 포털이고, 여기는 경기 주거 복지 포털, 부산은 이쪽 이 주거 탭에 있고요. 제주도도 이제 주거복지센터 이쪽에 있습니다. 이건 예시이고요. 전국 각 지자체마다 다 주거포털을 찾아보셔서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1분기 이내에 나올 예정이고요. 3월 말에서 4월 초쯤에 아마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1년만이라도 월세 부담을 낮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원 사업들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꼭 한 번씩 이제 글 읽어보셔서 본인한테 해당되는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웬만하면 지원을 많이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월세 지원 사업 정말로 섬뜩하다, 정말로 쏠팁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